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는 과거의 사원맵 112주차이자 43주차 재탕 돌연변이인 죽음의 위협입니다. 내용으로는 공허 부활자가 적 기지에서 생성이 되는데 일정 시간 간격으로 생성이 되게 되면 아군 기지로 오면서 죽었던 유닛들의 위치에서 죽은 유닛들을 되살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감염자의 행진, 적 유닛이 죽으면 그 유닛의 체력에 따라서 그 자리에서 감염된 테란이 생성되게 되고요. 그 다음 변성, 적 유닛이 피해를 입히면 피해를 입힌 데미지에 비례해서 확률적으로 그 다음 티어 유닛으로 변하게 되는데, 최종적으로는 거대 혼종, 이제 네메시스나 파란 혼종이 되게 됩니다. 붉은 혼종 세 종류 중에 하나가 되게 되고요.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바 같은 경우에는 이번 패치로 유닛들이 상향은 됐는데, 기본적으로 원래 쓰던 병력들이 워낙 강해서 다른 것도 써보라고 상향을 해준 건데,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목표를 지키겠습니다.
여전히 파괴력 좋은 조합으로 갈 것 같아요.
계속하세요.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조금 구분이 갈 것 같긴 한데, 아직 연습이 안 돼서 기존 빌드대로 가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본적으로 패널을 미네랄을 많이 쓰는 사령관이기 때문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화염차 같은 미네랄만 소모하는 병력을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어요.
무슨 일?
가격이나 체력이나 다 상향을 해주긴 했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그렇다고 꼭 항상 기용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예. 안 좋은 일인가요?
일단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가자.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멀티를 빨리 하고 있고요. 자원 조절 조금 하면서 멀티를 빨리 가고 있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빠르게 우주공항 열어주고요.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수비가 조금 부족하다 싶을 때는 탱크를 아군 기지 옆에 붙여서 보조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무슨 일이죠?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방어 건물 조금 지어줄 것 같고요.
에이, 깜짝이야. 라자. 네.
저그네요. 굉장히 피곤하겠네요.
적 저그무리와 조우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그럼 다시 전장으로.
깔아주고요.
여기는 노바. 목표에 접근합니다.
출동 가능.
이런 식으로 빠르게 막아주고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그리고 업그레이드 미리 해줍시다. 미리 보내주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우.
잘 들립니다.
처리가 빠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여기다가 양매창 써줬고요.
업그레이드
그러면 command center 찍고 2개 회수. 관련 업그레이드 다 채워주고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가속 같은 것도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막 써도 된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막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베스핀 가스가
써주는 거긴 한데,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이상.
공방에서 하실 때는
업그레이드 완료.
그냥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끝난 다시
이제 부활자가 있는 거죠, 이거는.
명령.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눈치껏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치면 놈들은 우리에게 큰 위협이 되지 않을 겁니다.
빼주고요. 가스 짓고
훌륭합니다. 사원이 정상적으로 정렬되고 있습니다. 곧 활성화 준비가 끝날 것입니다.
명령대로
빵!
듣고 있습니다.
혼종이 되었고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좀 흡수해주고요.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저런 것들도 살려버리기 때문에 좀 피곤합니다.
잘 들립니다.
처리해주고
알겠습니다.
바로 살리죠, 열심히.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죽여버리고요.
해방의 시간이 왔. 상황은
그리고 다시 바꿔서 저격.
끝난 일이나 다름. 듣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이거는 한번 노려줍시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어쩔 수 없이 패널을 쓴 모양이고요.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어그로만 살짝 끌어주시면 좋고요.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공업 눌러주고 쪽 정리해줘야겠죠?
출동 가능.
사원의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처리를 해주고 나면
뭔 일이 안 좋은 일인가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빠지면 되겠죠.
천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바로 이쪽 처리를 해주시면 좋아요.
이제 2개 남았습니다.
이런 거 미리 같이 없애버리고요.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광물이
광물이 <laughs> 부족하다고?
부족.
이렇게 되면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핵탄두 장전 완료. 물론이죠. 듣고 있습니다.
이건 빨리 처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보시면 뒤에 거지 같은 요 녀석이 있죠.
상황이 훨씬 더 좋아졌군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평타 저격하면 없어집니다.
전 자유로워.
뒤쪽 막아주게 움직이고요.
아, 사령관님.
이렇게 되면 얘랑 같이 쓸어주면 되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써주면
듣고 여기는 뭐?
없어집니다.
주먹.
방어 드론 미리 깔아주고요.
방어를 시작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얘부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돼 안돼
동맹이 탈출합니다. 에너지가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부활자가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보고 있습니다.
없네.
탐지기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방어 드론 깔아서 안 좋게 해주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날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그리고
동맹 기지가
시스템 이상.
다음 거 같이 처리해주러 가면 되겠죠.
출격 준비 완료. 자유를 원하십니까? 목적지 설정.
안 죽었네요.
이곳을 출동 가능합니다.
한 마리 죽은 줄 알았더니 아니었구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는 노바만 보내고,
정보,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 전투병력 확인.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건설 로봇이 공격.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또 뭐야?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아니, 미네랄이요? 저기 아저씨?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명령 잘 들립니다.
명령.
명령을 내리십시오.
시스템 이상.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쪽 처리 도와주러 갑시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불안정한 창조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아니, 아저씨, 그건 좀 아니에요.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이렇게 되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핵 써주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여기는 노바. 명령을 내리십시오.
출동 가능.
잘 들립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끌고 가기 참 힘들죠, 지금 보면.
무엇을 원하십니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무적이어야 된, 아, 무적 아니구나. 아예.
명령대로.
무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니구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아, 사령관님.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물론이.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좀
출동
주먹.
처리가 된 것 같고, 이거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적지 설정.
태워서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처리를 해줍시다. 꺼져 좀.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여기는 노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프로답게.
처리 대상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여기는 노바. 상황은 적 발견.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하신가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기는 노바. 부르셨나요?
명령을
말씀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생체 에너지가 감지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조심해야겠습니다.
대상을
상황은 듣고
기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명령을 내리 전방
말씀하십시오. 명령.
일단은 오디오가 빠져서 좀 죄송하고요. 오야, 좀 아니다 이건. 기본적으로 돌연변이가 분쇄가 좀 더 많이 와요. 규모가 좀 더 커집니다. 네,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보시면 여기에 거지 같은 놈들이 존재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빨리 저격해줍니다. 다행히도 부활자가 부활자를 살리진 않아요. 부활자가 부활자를 살렸으면 당연히 난이도가 양심이 없었을 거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거는 바로 써주고, 다행히
동맹 기지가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위쪽에서는 이건 안 나오겠죠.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분쇄자 또 나왔네.
상황은
저 분쇄자는 나올 확률이 좀 낮은 편인데 이번에 나왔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러면 처리를 해줍시다.
혼종의 공격에 압도당해서는 안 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저거 먼저 처리해주는 게 당연히 좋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을 가동합니다.
발사 준비 완료. 가고 있.
동맹 기지가
아몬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원을 지켜야 합니다.
적들은 절대 날 뚫지 못할 거야. 대기 중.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부르셨나요?
그리고 위쪽 처리를 해줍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패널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거 둘이 조합이 좋은 게 괜히 좋은 게 아니에요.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굳건히 버티십시오, 전사들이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미리 빼주고요.
청정석이 파괴된 건 다행이지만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빼줍시다. 부활자가 거지같게 존재해서
훌륭합니다. 목표로부터 어떤 활동 신호도 감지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됐는데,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시간 증폭 활성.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파괴. 자유를 원하십니까?
그리고 어느 정도는 맞아도 되기 때문에 맞아도 된다고
명령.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생각하고 보시는 게 좋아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들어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처리를 해주고요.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가 처리하지.
최대한 빨리 죽고 도망갑시다. 바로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하더라도 무시하고 해주고요. 저쪽에다 패널 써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그로를 살짝 돌려줍시다.
정말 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사원이 막대한 피해를 가했습니다. 방어를 강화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마지막 봉쇄 맞고 나면 끝이 나겠죠. 그리고 거지 같은 부활자가 있는 것 같은데 뒤쪽에 있네.
상황은?
아, 짜증나게 뒤쪽에 있네. 마지막 봉쇄 그냥 무시하고 막읍시다. 이거는 사원 맞아줘도 돼요.
듣고 다시 말씀. 여기는 노바.
무엇을 원하십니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사들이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해서 쓱 밀어버리고 처리하고
우리의 강인함을 시험할 시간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방어 깔아주고 지상 딱 처리해버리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핀이 공세 처리 능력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1tier예요. 어떤 조합이 와도 일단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잘만 쓰면, 못 쓰면 좀 거지같이 쓸 수는 있는데 노바 패널이 굉장히 좋아서 1tier입니다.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게 카락스 같은 경우에도 패널이 굉장히 좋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좀 피곤하긴 하지만 마찬가지로 좀 어렵지 않게 막을 수 있죠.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